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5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입지가 썩 나쁜 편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바로 옆에는 큰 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집 앞에 바로 버스 정거장이 있습니다. 큰 길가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원종역도 걸어가면 10분 안에 갑니다. 원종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큰 길가에서 바로 진입을 하셔서 안쪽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다행히 빌라인데도 겹주차가 없습니다. 예, 겹주차 없이 편안하게 일렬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쪽 공간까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혹시라도 전기 차량 있으신 분들 전기 차량 충전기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4세대입니다. 한 층에 4세대 1호, 2호, 3호, 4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1호하고 4호 타입 같은 경우는 요 앞쪽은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2호하고 3호 타입 같은 경우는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거의 큰 차이가 없으니까 제가 북향이 좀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를 조금 가늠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는 분양 사무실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laughs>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마감을 쳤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입니다. 신발장이 4칸이다 보니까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 길게 뺐고요. 그리고 위아래 3칸으로 가운데 매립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총 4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매립선반 써주시고요. 하브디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요 인테리어가 요 우드톤을 좀 많이 썼습니다. 예, 우드톤을 많이 썼고요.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시공이 들어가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오면은 네, 거실, 주방, 예, <laughs> 주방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인테리어가 이런 우드, 어두운 톤의 우드 톤을 좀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어두운 톤의 우드 톤. 그래서 주방도 조금 어두운 톤으로 모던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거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조금 아쉽지만 북향입니다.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반대편 호수는 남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향 북향 편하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앞쪽에는 단독 빌라가 있네요. 예, 단독 빌라가 있습니다. 앞쪽엔 단독 빌라가 있고, 그래도 우에는 다 뚫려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뭐 막힌다는 느낌은 크게 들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도 이렇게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깔맞춤을 했네요. 아트 월 같은 경우도 예, 템바보드 우드톤으로 조금 이렇게 어두운 모던하게 어두운 톤으로 조금 많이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월 패드가 아트 월 쪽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짜리도 뭐 한 3, 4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쪽으로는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아요. 예, 안쪽으로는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는데 거실 폭도 나쁜 편은 아닙니다. 거실 폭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거실폭 3m 70이에요. 예, 3m 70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3, 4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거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조금 블랙톤을 많이 썼습니다. 어둡게. 상부장 블랙, 하부장도 우드톤인데 조금 어두운 우드톤을 <laughs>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자, 앞쪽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일반 의자 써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이런 플랫장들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다 수납 공간 다 조금 뭐랄까 조금 고급 술집에 온 듯한 바텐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톤이 조금 다운되어 있는 모던한 느낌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 냉장고 자리는 한 칸이네요. 예, 냉장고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양문형 냉장고 한 칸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자리만 준비되어 있어요. 밥솥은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에다가 밥솥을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냉장고 자리 옆쪽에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코너 자리에 밥솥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방은 3개입니다. 그래도. 자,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에어컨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이 와 넓다 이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통으로 쓰실 수 있게끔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 3300에 3300에 3000 사이즈. 와, 넓다는 아니에요. 예, <laughs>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그래도 안방 에어컨도 시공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통으로 3300에 3000 사이즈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 그래도 부부 욕실은 넓게 잘 뺐습니다. 문도 이렇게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일단 환기창 들어가네요. 예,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기엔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에 선반이 있습니다. 예, 수납장 선반을 써주시고요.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부부욕실 샤워까지 가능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이제 세탁실 쓰셔야죠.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은 딱 침대 정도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침대 책상 정도. 예, 그리고 안쪽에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수도 배관 이쪽 준비되어 있죠. 예, 그래서 세탁기, 정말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베란다 사이즈입니다. 예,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베란다 사이즈. 그리고 앞쪽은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와 실외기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딱 세탁기 건조기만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방 사이즈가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넓은 방은 아닙니다. 자, 여기는 딱 침대 책상만 들어가겠네요. 사이즈는 2400에 2500 정도. 그리고 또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두 번째 방은 넓은 편은 아닙니다. 침대 책상 정도만 딱 준비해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아니면은 여기가 세탁실이니까 뭐 드레스룸 뭐 이런 거 용도에 맞게끔 요 두 번째 세탁실 겸 방으로 용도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도 그래도 요 정도면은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방 한 개 드레스룸 만들어주고 침대 책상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clears throat> 여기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폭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예, 폭은 넓진 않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자, 방 사이즈는 폭은 2400이고요. 안쪽으로 그래도 다행히도 깊숙합니다.
2900에 2400 무난하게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자녀분들 침대, 책상, 붙박이, 그리고 방 한 개는 세탁실 겸 뭐 드레스룸 뭐 이런 거 하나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샤워 다 가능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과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